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그냥 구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기 지하실에서 몇 시간 동안 뉴스레터를 만들고 있던 어떤 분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왔지만은 어떻게 끝내야 할지 몰라서 불안감과 불확실 속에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했답니다. 이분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친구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했는데 얼마 안 돼서 그분이 속해 있는 그 팀이 그 작업을 완료했답니다. 이때 이분은 환희에 찬 함성을 질렀대요. 뉴스레터 과제는 인생에서 작은 일이지만은, 그리고 그렇게 작지 않은 그, 어, 작은 일들이 걱정이나 불안을 우리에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젊은 부모나 또 새로운 학업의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학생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슬퍼하는 사람, 가정이나 직장, 사역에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너무 심한 걱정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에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가 되면 우선적으로 염려하지 말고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줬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삶이 복잡해질 때 우리는 찬송가에 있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거기에 나오는 그 가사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께 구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참 정확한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지도 모릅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나아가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 오늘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지 못하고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짐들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가져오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서 도움을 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격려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